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외국어의 진행을 맡은 김세준.
네, 국쌤입니다.
네, 오늘은 마찬가지로 계속 이어지는 문법 이야기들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되게 굉장히 많은 이제 문법적인 이야기를 해왔는데 오늘은 그러한 문법적인 내용을 좀 망라해가지고 여러 가지 키워드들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주시죠.
방금 전에 소개를 아주 잘했네. 오늘은 그 문법이라는 거를 총망라해서 과연 어떤 것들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지, 그래서 아주 편안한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거든. 자, 먼저 한번 그럼 질문을 한번 해볼까?
질문이요? 네, 언제든지 <laughs> 해주십시오.
언제든지. 이렇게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할 때 우리는 어떻게 표현을 하지?
네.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할 때 저희는 말로 표현을 하죠.
그치, 말. 아니면 혹은 글로 표현을 하지.
글로 표현하죠. 나 기분 나쁘다. 기분 좋다.
근데 그렇게 표현할 때 그냥 뭘 가지고 표현을 하지 도대체?
단어.
그렇지, 단어를 가지고. 근데 단어를 만약에 하나만 쓴다고 생각해봐.
하나의 단어만 쓴다.
만약에. 그러니까 단어를 지금 사용해서 표현한다 그랬잖아. 생각이나 감정을. 그러면 단어만 가지고 표현을 할 때 표현이 제대로 될 수 있을까?
단어만 가지고는 표현이 제대로 안 되죠. 원시인처럼 이야기하게 되겠죠.
원시인. <laughs> 아, 원시인들은 그러면 과연 과거에 단어만 가지고 얘기했을까?
<laughs> 글쎄요.
<laughs> 어? 원시인들의 소통 방식은 과연 뭐였을까? 단어를 했을까? 아니면은 뭐 휘파람을 볼 수도 있을 테고, 아니면은 뭐 불로 이렇게, 아니면 연기, 뭐 이런 것도 신호를 보낼 수도 있었겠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을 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런데 이걸 한번 좀 깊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할 때 과연 어떻게 표현을 해야지 이거를 완결을 지을 수 있을까?
문장으로 표현해야지 완결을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얘기한 게 바로 문장의 정의야.
아, 이게 문장의 정의군요.
이게 바로 문장의 정의야.
예.
그러니까 생각이나 감정을 말과 글로 표현을 할 때 완결 지을 수 있는 최소의 단위가 문장이야.
그러니까 단어로 얘기하게 되면 제가 방금 원시인 얘기했는데 막 그냥 밥, 배고파 이렇게만 말이 되지만 문장으로 표현을 하면 하나의 완결된 단위로 만들 수 있다는 거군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막 문장이 뭐니? 라고 물어봤을 때 문장이요? 아, 그거 뭐 문장 아니에요? 그리고 문장이요? 그럼 영어 sentence. 뭐 그럼 그 정도는 다 안단 말이지. 그런데 정확하게 문장의 개념을 이렇게 잡지 않으면은 이제 그러면 문법이 굉장히 힘들어져. 그 다음부터는. 왜냐하면 문장이라고 하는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하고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나하나 거기에 문장에 들어가는 어떤 그 요소들이 뭔지를 이렇게 파악을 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음운은 한번 배웠잖아.
음운 배웠죠.
음운은 결국 뭐냐면 소리의 단위였거든.
말의 뜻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 구별해주는, 구별해주는,
그러니까 구별해주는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가 음운이었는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정확히 이해를 했단 말이지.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많은 개념들이 등장을 해. 그런데 그 등장을 할 때 첫 번째 다뤄야 할 부분이 뭐냐면은 아, 우리가 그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호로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이제 말이나 글로. 그럴 때 과연 어떻게 표현을 해야 완결되게 표현할 수 있을까? 바로 그 단위가 가장 작은 단위. 물론 문장을 여러 개 써가지고 뭐 문단으로 표현해도 자기의 생각이나 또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겠지.
그렇죠.
그리고 책 한 권을 가지고서도 표현할 수가 있겠지.
대서사시를 가지고도 표현할 수 있고,
그렇지. 그런데 그 책이라든지 아니면은 문단이라든지 그리고 그 많은 그 글들의 가장 작은 단위는 뭐냐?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할 때 그 완결된 최소 단위가 바로 문장이라는 거야.
문장.
그래서 이 문장이라는 거를 잘 이해를 해서 하나하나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럼 이 문장이라는 개념만 우리가 정확히 알아도 그러면은 간단히 얘기해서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지. 그냥 나를 처음 만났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밥. 그게 뭔 소리라고 나. 뭐 우째라고. 뭐 밥을 먹었다는 <laughs> 얘기인지.
<laughs>
뭐 밥을 먹고 싶다는 얘기인지. 아니면은 뭐, 어? 밥하고 싸우겠다는 얘기인지 뭘 그걸 어떻게 하냐고.
단어만 가지고는 소통이 안 된다.
그러니까 소통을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자기네들이 약속을 해가지고 뭐 암호를 서로 뭐 주고받는다면은 뭐 소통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문장 단위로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보통 이게 단어를 얘기할 때도 대부분 문장을 구성할 때 특정 부분이 생략해서 마치 단어처럼 보이는 것일 뿐이지.
음.
그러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머니께서, 우리 식당으로 밥 먹으러 갈까? 어, 가요. 단어처럼 보이면 사실 뭐 식당으로가 생략된 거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문장에서도.
그렇지. 그리고 이제 핵심은 또 좀 중요한 얘기를 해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완결된 표현을 지으려고 하니까 가장 중요한 게 서술어인 거야, 서술어. 문장에서 서술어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주체가 딱 나오게 돼 있거든. 주어. 그러니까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하는지 아니면 어떤 상태인지를 말해주는 그 위치에 나오는 말들을 서술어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문장에서 그 서술어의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거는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주체가 어찌하다, 또 어떠하다라고 상태를 표현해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를 한다라고 이제 동작을 표현해 줄 수도 있는 그 부분이 바로 서술어라는 거지. 그래서 문장이라는 거는 결국은 다시 한번 되돌아가면 완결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다 보니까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주어와 서술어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문장은 주로 뭐 주어와 서술어로 구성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목적어라든지 보어라든지 그 다음에 부사어만 있을 경우에는 문장이 구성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데 문장 성분에 대한 얘기는 잠시 후에 하고 일단 문장에 대한 개념을 한번 정확히 잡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문장 성분이라는 거랑 품사라는 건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사실 뭐 많은 애들이 헷갈리는 게 명사는 서술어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뒤에 서술격 조사를 붙이면 서술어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개념이 안 잡힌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혼합해서 얘기를 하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헷갈리거든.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말을 되게 조심한 거야.
예.
일단 오늘은 이제 여기 문장에 대해서, 왜냐면 지금 이거를 막 나는 다 알고 있으니까 혼합해서 얘기를 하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선 도대체 또 이게 뭐야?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빠르게 사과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럼 뭘 봅니까?
자, 그러면 문장을 이제 쓸 때 우리말에서 이제 중요한 게 띄어쓰기야.
띄어쓰기요.
그치? 띄어쓰기를 잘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뭐 나는 학교에 간다. 예, 그럴 경우에 이걸 정확히 나는 띄어쓰고 그다음에 학교에 띄어쓰고 간다 라고 이렇게 써줘야 딱 이렇게 세 군데로 딱 나눠줘야 이 문장이 말하는 사람도 그렇고 쓴 사람도 그렇고 읽는 사람도 이해가 되겠지. 그걸 만약에 뒤죽박죽으로 막 붙여 쓴다든지 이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띄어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야. 띄어 쓰는 거. 그러면 그 띄어 쓰는 거 하나하나의 단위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거를 어절이라고 얘기를 하지.
어절.
어절.
전 어절이라는 말이랑 음절이라는 말이 되게 헷갈리던데요.
굉장히 헷갈렸지?
그렇죠.
그러니까 음절은 소리를 이룰 때 어떤 그 최소의 어떤 하나의 단위가 되는 거. 소리를 이룰 때 그걸 이제 음절이라고 한다면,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나는 하면은 두 음절이 되는 건데, 나는 해서 이렇게 같이 붙여서 띄어쓰기 단위로 했을 경우에 그 띄어쓰기 단위를 우리는 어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해.
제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 보통 국어 내신 시험 같은 거 보면 서술형 문제에서 세 어절로 써라, 세 음절로 써라 이런 게 있는데 고1 때 음절 어절 개념을 잘 모르다 보니까 세 음절로 써라, 즉 세 글자를 쓰라는 얘기였는데 세 어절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찾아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혼동이 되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실제로 학생들이, 그러니까 선생님 입장에서는 안다라고 생각해서 시험 문제를 낼 때 삼음절로 쓰시오, 세 어절로 쓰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헷갈리거나 아니면은 정확히 무슨 뜻인지를 몰라가지고 답을 제대로 찾아서 쓸 수 없는 경우들을 많이 봤어, 나도 실제로.
얼토당토하지 않은 말을 괜히 쓰게 되고.
그렇지. 그래서 그런 개념들을 한번 잘 잡고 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또 핵심은 뭐냐면 문장을 그럼 띄었어야 되는데 그 띄었을 때 그 하나하나의 단위를 그거를 어절이라고 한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지. 왜냐하면 문장 성분도 어절 단위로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는 다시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뭐 이 정도? 어절? 어절, 음절 차이. 띄어쓰기. 띄어쓰기는 사실 사람들 많이 헷갈리는 단위다 보니까 좀 중요하긴 하죠. 띄어쓰기 제대로 안 하면은 문장의 뜻이 달라지다 보니까 뭐 한때 유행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띄어쓰기는 문장의 뜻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다음엔 또 뭐를?
이제 그리고 여기서 약간 좀 어려운 개념을 이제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려운 개념이요.
약간 어려운 개념.
하드 개념.
이제 그거는 뭐냐면 일단 그 단어라는 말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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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라는 말을 잘 이해를 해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룰 형태소라는 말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제 단어는 그래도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이제 아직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했어. 그런데 형태소 나오면은 벌써 이제 그 세 글자 형태소 하면은 도대체 내가 좀 접근하기 좀 어려운 그런 개념인 것 같고 여기서부터 이제 갑자기 헷갈리기 시작하거든. 그래서 그 단어와 형태소를 같이 한번 잘 이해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거든. 그래서 단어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정의를 하는 게 좋을까? 단어.
일단은 단어 같은 경우는 자립해서 쓸 수 있는 말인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단 조사는 예외.
제대로 배웠어.
제대로 배웠습니다.
아주 제대로 그 뭐 그 좋은 대학교는 그냥 가는 게 아니지.
네.
<laughs> 제대로 배운 거지.
아, 예, 그렇습니다.
어? 자립해서 쓸 수 있는 말. 그러니까 나무 자립해서 쓸 수 있잖아. 그치? 그리고 산. 이게 이제 다 단어라는 거지. 그리고 간단히 얘기하면은 그냥 사전에 찾아서 사전에 맨 앞에 나오는 그 표제어. 그게 단어야.
표제요.
그러니까 영어 단어다 그러면은 뭘 찾아? 사전을 찾잖아.
Dictionary를 찾죠.
그러니까 사전에 나오는 그 앞에 나오는 그 말이 단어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면 단어가 이제 어떤 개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자립해서 쓸 수 있는 말, 산, 나무, 꽃, 이런 게 다 단어다.
뭐 동사도 있죠.
그리고 동사, 가다.
먹는다, 가다.
그 먹는다 아니라 물론, 먹는다도 단어가 되는데 먹다.
아, 그죠. 먹다, 기본이요.
기본형. 그 기본형 정말 지금 그 얘기 잘했는데, 우리가 이제 뭐 품사든 형태소든 항상 그 기본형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를 그걸 좀 항상 이렇게 염두에 둬야 되거든. 어쨌든 단어는 자립해서 쓸 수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인데, 그런데 우리 말에는 특이하게 자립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단어에 들어가는 녀석이 하나 있지.
조사.
그렇지, 조사. <laughs> 어? 조사. 그러니까 우리말은 그 교차어라고 얘기를 하거든. 교차어.
자고.
그러니까 우리말의 특징을 생각하면은 우리말은 교차어다. 교차어는 뭐냐면 자꾸 이렇게 붙어줘야 돼. 말이. 계속 자꾸 붙어. 그래서 나 다음에 는이 붙어줘야 되고, 그리고 나, 도, 나만, 이게 뭔가 뒤에 계속 뭔가 붙어줘. 이제 지금 내가 얘기한 는, 도, 만 이런 것들이 이제 조사거든. 그래서 조사는 그 혼자서는 쓸 수는 없는데, 이게 조사가 우리 그 문장에서 어떤 문법적인 기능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되거든.
대표적인 게 격조사죠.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그 격조사. 그러니까 이 격조사라고 하는 거는 이게 주어의 역할을 해주느냐, 목적어의 역할을 해주느냐, 그 조사에 따라서 그게 구분이 되거든. 그래서 이 조사는 자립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문법적인 기능을 나타내는 단어로 이렇게 인정을 해준다는 거야. 단어를 딱 우리가 정확히 알고 나서 그 다음에 뭘 들어가야 되냐면 품사를 들어가는 거야.
품사.
그 다음에 품사야.
단어 다음에 품사.
왜냐면 이제 품사를 내가 이렇게 학생들한테 물어봐. 품사가 뭐니? 그러면 어떤 대답이 오는지 알아?
무슨 대답입니까?
뭐 팔품사. 뭐 이래. <laughs> 이거 팩트야. 보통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품사가 뭐니? 그러면 팔품사라고 얘기를 해.
구품사 아닙니까?
이게 영어의 팔품사를, <laughs>
아, 영어의 품사.
그러니까 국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팔품사라고 얘기하는 학생들이 많아. 왜냐면 품사의 정의를 이야기를 못하고 그냥 팔품사 떠오르는 거를 얘기할 뿐이지.
근데 저도 품사의 정의는 까먹었어요.
저 품사 이게 중요한 거지. 그러면 이제 품사를 하기 전에
네, 하기 전에. <laughs>
이제 세준이를 한번 떠올려봐. 그러면 세준이를 만약에 나이로 딱 이렇게 잘라.
네네. 나이.
나이로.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20대에 속하잖아.
그쵸, 20살이죠.
어?
네.
20대. 그러면 나이로 잘랐을 땐 20대에 들어가는 거지.
나이로 잘랐을 때 20대.
그렇지? 그러니까 이름은 김세준인데 20대에 속하는 김세준이야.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은 만약에 지역으로
지역이요?
지역 따졌다. 어디 뭐 동작구다. 아니면은
제가 근데 또 제가 또 이제 주민등록은 제가 또 인천으로 <laughs>
마포구다. 뭐 예를 들면 인천이다. 그러면 인천에 속한 20대가 되는 거지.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김세준이라는 어떤 이름을 갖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이 기준에 따라서 들어가는 그 소속이 달라져.
네네. 그죠. 20대에 소속될 수도 있고 또 제 자랑스러운 <laughs> 저희 학교에 소속될 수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뭐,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학생으로도 소속이 될 수 있고, 또 남자에도 속할 수 있고.
네네. 아, 그렇죠.
그렇지?
여러 그룹들에 들어갈 수 있네요.
그렇지. 바로 이렇게 나눠서 그거를 모아놓은 게 품사야.
품사.
근데 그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뭐냐? 바로 단어라는 거지.
아, 기억났어요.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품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렇게 단어를 어떤 기준에 의해서 그걸 나눠줘.
음,
그러면 만약에 우리 말의 단어의 수가 사전에 있는 수가 예를 들면은 1,000개다. 물론 엄청나게 많겠지.
그렇죠.
그러면 1,000개를 예를 들면은 100개는 이렇게 나눠보니까 이건 명사에 들어가는구나.
그렇죠.
그 다음에 100개는 나눠보니까 아, 이거는 관형사에 들어가는 거구나. 이렇게 나눠주는 작업. 그래서 사전을 딱 찾으면 어떠한 단어든 거기에 품사가 이렇게 딱 써 있어.
그러니까 각각의 소속을 밝혀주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그걸 갈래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네.
갈래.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면 관형사가 뭐다? 그러면 단어가 그 관형사의 조건에 들어가는 거야. 만약에 부사다. 그러면 부사다. 그러면은 그 단어가 부사의 조건에 들어가는 거야. 그렇게 해서 그 부사에 속하는 그 단어들, 그러더니 이렇게 쭉 분류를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준 게 바로 품사라는 거야, 그게.
음, 음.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나중에 이제 문장 성분에서 배울 때 뭐 관형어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이해하기가 쉬워져. 그러니까 왜냐하면 품사는 어디서 출발한다? 단어에서 출발한다는 거야. 그럼 이것만 우리가 잘 안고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풀려나가게 되는 거지. 그런데 품사가 단어에서 출발한다라는 거를 이거를 붙잡고 가지 않으면 그러면은 이게 도대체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품사는 뭐냐면 그 수많은 단어들을 딱 이렇게 기준에 따라서 나눠준 거지.
그러니까 단어를 분류 기준에 따라서 나누는 품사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그걸 기준이 있어. 그런데 그 기준은 내가 아직 얘기를 안 했지만 그 기준이 있다고. 근데 그 기준에 따라서 나눠보니까 9개로 쫙 갈리는 거야.
그렇죠.
너는 일로 가라. 그러니까 이렇게 큰 통이 있으면 여기다가 분류, 이렇게 각각의 통이 있어가지고 단어를 쫙 밀어 넣으니까 그 9개의 통로로 해가지고 <laughs> 쫙쫙쫙쫙 빠져버리는 거지.
분류가 되더라.
분류기. 딱 분류가 되는 거야. 그게 바로 품사를 나누는 과정이다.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얘기를 하고.
근데 아예 형태소까지 다루면 뭐 1시간 동안 얘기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다음 시간에 그 이제 단어를 그러면 나누는 그런 기준이 뭔지, 그다음에 또 형태소가 뭔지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뭐 마무리하면서 사실 저도 뭐 품사 최근에 과외할 때 가르쳐줬던 것 같은데 또 시간 지나니까 까먹었는데 간단하게 단어를 갈래에 따라서 용도에 따라서 구분을 한 것이다 이렇게 외워두면은 숙지해두면 편할 것 같네요. 오늘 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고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문법이 이제 의문, 단어, 문장 이렇게 세 파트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크게 크게 한마디씩 보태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